YorDleeYa. 네, 토로나수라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호아라는 게임이고요. 네, 새로 나온 힐링 게임인데 이 작은 요정이 지역을 이동하면서 생명을 불어넣는, 자연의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게임입니다. 약간 지브리 느낌이 나네요. 지브리 느낌? 감성이, 감성이 지브리 느낌이다. 어떤 자연의 생명을 불어넣자. 음, 벌들 안녕. 으, 안녕.
응?
뭐야? 너 나 알아? 안 저기요. 신이 돌아왔다. 그가 돌아왔다. 숲에 전에 내가 돌아왔다고. 여기 여기 여기. 그래, 멈춰. Stop. Stop pleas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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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스탑. 좋아서. 호잇. 아, 여기도 누가 쓰레기 버려놨어. 내 숲에. 야, 여기 뭐냐? 여, 여, 여기 뭐야? 여왕님. 아, 저 있구나, 여왕님. 여왕님 일어나세요. 제가 돌아와서요. 깨워드리겠어요. 봇, 봇, 봇. 이건가? 으. 여기 있는 거 아니었어? 뭐, 나 지나왔어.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통. 어이, 쉣. 통. 아니, 붙어. 붙어. 그치. 딸랑딸랑. 여기에 황금나비가 있다 들었어. 어디 있죠? 여기 어디 있다고 들었는데. 아니, 왜 없냐? 여기, 여기 황금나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일어나. 바로 그냥 부화시켜버리기. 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오오오. 오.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올라간다. 어? 뭐라? 음, 어, 다 먹었네? 여왕님 일어나실 때.
여왕님이 일어나셨다. 야, 나 왔다이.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알지, 알지. 그, 딱정벌레 영감한테 가려고. 어. 나비 다섯 마리? 내려왔어. 뭐야, 스킬? 스킬이 있어? 오, 두 번 점프 싹 가능. 어디로 가야 하오? 어머. 나 왼쪽 먼저 가볼까? 이 단 점프가 있으니까 편하구만. 어? 아, 이거 딱정벌레 큰, 큰 영감이었구나. 자고 있었던 거구만. 음? 내 힘을 불어넣는 거구나. 잘한다, 잘한다. 어, 이제 일어나시겠다. 오. 오. 떨어진다. 어차피 이렇게 떨어지네, 그냥. 나비네나. 히히, 먹었다. 어떻게 내려가지? 영감, 님, 나왔어요. Hi? 이동 중 L키나 컨트롤 B를 누르면 꼭 밀어입니다. 오, 예. 아, 이게 몇 개야 도대체? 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나비를 모으고 각인을 찾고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스토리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